혹시 요즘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셨나요? 그건 단순한 체력이 아니라 핏줄이 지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방법이 있습니다. 식탁 위 작은 분홍색 음식이 심장과 혈관을 젊게 지켜줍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입니다. 분홍은 부드러운 색 같지만 몸속에서는 강력한 힘을 냅니다. 봄꽃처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핏줄에는 활력을 불어넣습니다. 오늘은 딸기, 핑크 자몽, 석류 이 세 가지 분홍색 음식으로 심장과 혈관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딸기입니다. 딸기는 달콤하지만 핏줄 안에서는 든든한 보호막이 됩니다. 작은 씨앗 속 힘이 핏줄 벽을 지켜주고 나쁜 찌꺼기가 눌러붙는 걸 막아줍니다. 그래서 혈관이 더 깨끗하게 유지되고 심장은 한결 가볍게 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핑크 자몽입니다. 반으로 잘라보면 선명한 분홍빛 과육이 빛나죠. 이 자몽은 피를 탁하게 만드는 기름때가 핏줄에 눌러붙지 않도록 도와줍니다. 핏줄이 넓고 맑아지니 심장은 힘들이지 않고 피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핑크 자몽은 심장병 위험을 낮추는 과일로 자주 소개됩니다. 세 번째는 석류입니다. 석류 알맹이를 톡 깨물면 상큼한 분홍빛 과즙이 터지죠. 이 과즙 속에는 핏줄 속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. 혈관이 막히지 않게 도와주고 심장이 보내는 피가 더 멀리, 더 고르게 퍼질 수 있게 합니다. 그래서 석류는 오래전부터 여성의 과일로 불렸지만 지금은 남녀 모두에게 필요한 심장 건강 과일입니다. 그럼 이 세 가지 어떻게 챙기면 좋을까요? 아침엔 요거트 위에 딸기 몇 알, 점심엔 샐러드와 함께 핑크 자몽 반 개, 저녁엔 석류 알 한 줌, 하루 한 번 분홍만 챙겨도 심장은 훨씬 편안해집니다. 간식으로는 케이크 대신 딸기 스무디나 석류 알을 추천드립니다. 혹시 정말 효과가 있을까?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나이 들수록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건 바로 심장과 혈관 아닐까요? 분홍색 음식은 약이 아닙니다. 하지만 매일 식탁에 오르는 작은 선택이 심장을 지켜주는 습관의 힘이 됩니다. 분홍은 음식만이 아닙니다. 분홍빛 노을, 봄 벚꽃길, 손주가 건네는 분홍꽃 한 송이, 이 장면들이 마음을 회복시키고 삶을 따뜻하게 만듭니다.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분홍색 음식 세 가지, 딸기, 핑크, 자몽, 석류, 이 세 가지는 심장과 혈관을 지켜주는 작은 습관의 열쇠입니다. 오늘 저녁 딸기 몇 알, 자몽 반 개, 석류 알 한 줌을 올려보세요. 그 작은 분홍이 여러분의 심장을 크게 바꿉니다. 여기는 그림과 건강 이야기, 그건말이야티비. 다음 색 이야기도 절대 놓치지 마세요.